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다시 올라갑니다. 뭐야? 저기요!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플레이할 맵 리뷰는요, 다이아몬드 롤러코스터라고 하는 맵인데요. 굉장히 퀄리티가 뛰어난 롤코 맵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Welcome to the Diamond Coaster 라고 되어있죠? Follow the path into the building to continue 라고 하네요. 이 길을 따라 쭉 올라가면 이렇게 롤코를 탈 수 있나봐요. 어, View over the drop이라고 되어있죠? 여기가 여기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는 전망대 같은 건가봐요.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은 짱 무섭겠는데? 어, 자, 아무튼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entry라고 해서 입구입니다. 여기는 waiting, 어, 여기 기다리는 대기석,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대기하는 것 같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매표소가 있나봐요. 여기 보시면 어, ride cost라고 되어있죠? 어, family pass, 가족이 이용하는 패스는 삼십 달러. 되게 비싸네? 세 명에서 다섯 명까지. Double person, 이거는 뭐 연인들이 타는 건가? 두 명은 십오 달러, 그리고 싱글 패스는 팔 달러입니다. 저는 뭐 싱글이니까요. 뭐 혼자 가죠. 아! 갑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어, minimum ride height라고 돼있죠? 여기 보시면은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이 탈 수 있대. 여기 이 그림에 있는 친구가 백육십 센티미터인 것 같은데, 아, 저는 뭐 백육십은 넘죠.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보시면 이 친구보다 크잖아요. 어, 그죠, 그죠? 어, 오케이. 난 탈 수 있어. 간다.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난이도면 좀 무서운 거 아닌가? 요즘에 에버랜드나 롯데월드는 어떻지? 잘 모르겠네. minecart 좀 챙기고요. 이렇게 챙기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entry to 롤러코스터라고 돼 있죠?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면 롤코 시작되는 거, 어, 여기 뭐야? 어, you have the option of riding this coaster at day or night라고 돼 있어요. 이게 밤으로 하고 탈 건지 낮으로 하고 탈 건지를 고르는 것 같은데, 롤코는 밤에 타야지. 오, 오, 어두워졌어. 오, 좀 약간 좀 어둡나? 그래도 뭐 조명이 있으니까 밤으로 하고 한번 타볼게요. 자, 여기 타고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갑니다. 어? 오, 롤코 출발. 오, 오, 간다. 오, 오. 이 다이아몬드 롤러코스터라는 맵이에요. 이게 레일이 다 다이아몬드 주변에 설치가 돼 있죠? 오, 짱, 오, 짱 빨라. 오, 이쪽으로. 저 동굴을 지나서 짜잔, 쭉 타고 갑니다. 오, 생각보다 빠른데? 오, 됐다 빨라, 됐다 빨라. 이쪽으로 쭉 계속 올라가는 길. 여기는 다이아몬드 지붕 집이고요. 우와! 와, 짱 많이 올랐어. 오! 오, 떨어진다. 야, 이게 실제로 이렇게, 어? 카트가 레일도 없이 떨어지면 짱 무섭겠는데? 여긴 유리로 된 공간.
갑니다. 오, 오, 오. 어두워, 어두워. 하나도 안 보이시죠? 저도 안 보여요. 어, 어, 이거 뭐야? 이렇게, 오, 피스톤이 작동하면서 저기요! <laughs> 저, 저기요! 저기, 어, 저기 고장, 고장 났는데 다시 타면 되지 뭐. 갑니다. 아니, 이게 약간 오류가 있네. 제가 깐드로를 좀 잘못했나봐. 아무튼 뭐 쭉 타고 갑니다. 그렇지 않아도 여분의 카트를 가져왔으니 망정이지. 어, 일로 쭉 올라가요. 오, 저기 옆에 creeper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밑으로 한번 더 떨어지고. 이따가 낮으로 해서도 한번 타볼게요. 네, 밤이라 좀 어두운데. 오, 이렇게 쭉 타고 갑니다. 일 인칭으로 보는 게 더 낫지 않나요? 삼 인칭으로 보여드릴까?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더 잘 보이긴 한다. 근데 이게 스릴은 좀 떨어지지 않나? 삼 인칭으로 보면? 밑으로, 오, 오, 빨라 빨라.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요. 이렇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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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여기 아까 떨어졌나? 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다시 올라갑니다. 뭐야? 저기요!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려, 내려, 내려. 아이, 뭐야? 아니, 여기 좀비가 길을 막하고 있어. 아니, 여기, 여기 좀비가 있다니까, 여기? 야! 야, 마! 야, 마, 저리로 가! 아이, 좀비 때문에 멈췄네, 이거. 다시 갈게요. 다시, 다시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 나 진짜 그냥 가야겠다. 어, 있자. 밑으로 내려가고요. 야, 무슨 롤코에 좀비가 있어? 몬스터를 안 꺼가지고 그런데 뭐 나름 소소한 재미네. 재밌네, 재밌네. 아유, 거미도 있네. 안녕, 안녕. 오케이. 몬스터들과 함께하는 신기방기 다이아몬드 롤러코스터. 이쪽으로 쭉 달려줍니다. 됐다 길어요. 이게 은근히 되게 대규모라고. 금방 끝나는 롤코가 아니야. 오, 올라간다. 이쪽으로 뺑글뺑글 돌면서 올라가지고. 어, 있자. 여기서 밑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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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내려갔다. 이야하! 왜 좀비 소리 들려? 쭉 타고 갑니다. 근데 실제로 진짜 이런 롤코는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제가 은근히 겁이 많아가지고 롤러코스터 이런 거 놀이동산에서 잘 못합니다. 바이킹 탈 때도 마음의 준비를 한 십 분은 해야 돼. 어, 그것도 제일 가운데, 제일 안 무서운 구간. 어. 뭐 자이로드롭 이런 거는 돈을 준다 그래도 못하고요. 아, 그런 걸 도대체 왜 타는 거지? 오, 우와, 이거 되게 이쁘다. Redstone torch로 인테리어가 돼 있네요. 오, 오, 뭐야? 어? 어, 뭐야? 오, 뭔가 레일이 부서졌는데?
오케이. 삼 인칭으로 좀 달려볼게요. 막 월미도에 있는 바이킹 이런 거 진짜 무서운 거 잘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막 T 익스프레스 이런 거 막 세네 번씩 타고. 전 절대 못합니다. 어, 무서워 무서워. 지금 마크로 타는 이 롤코도 좀 조금 무서워요 솔직히. 어, 약간 감정이입했어. 어, 끝났다. 오, 요렇게 여기가 도착 지점. 자, 뭐라고 써있는지 볼까요? Latest picture from the roller coaster. 아, 이게 그런 거 있죠. 막 롤코 타고 내려올 때 이 도촬당하는 거 있잖아. 카메라로 사진 찍혀가지고 내린 다음에 얼마 주면은 살 수 있고 그런 거. 그건가 봐. 삼 달러래요. 삼천 원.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네. 여기는 출입구인 것 같고요. 나가는 길. 일로 나가면, 아, 일로 가면 다시 들어갈 수 있구나. 웰컴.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낮으로 바꾸고 한번 타볼게요. 어, 지금은 밤으로 탔으니까 낮으로도 한번 타봐야지. 여기서 데이 코스터로 바꾸면 낮이 되죠. 뭐 좀 밝은 느낌으로 타봐야겠다. 밤에 타니까 좀 어둡고 무섭네. 몬스터 나오고. 짠. 다시 한번 쭉 한번 둘러보죠. 이번에는 삼 인칭으로 한번 계속 타볼게요. 어, 있자. 우와, 주변이 뒷다 이쁘네. 오, 오, 밑으로 쭉 내려가고. 여기 경사가 너무 급해. 아니, 이걸 사람이 어떻게 타? 이쪽으로, 오, 내려가고. 뿅. 야, 이게 shader 껴가지고 이쁘네, 주변이. 어, 있자. 일로 와리가리 와리가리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있잖아요. 이게 보통 여자친구들이 놀이기구 잘 타지 않나? 저 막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 이럴 때 놀이동산 가면 여자애들은 무지 잘 타. 남자애들은 은근히 겁이 더 많다니까? 어, 저도 되게 겁 많은 학생 중에 하나였죠. 어. 맨날 빅쓰리 같은 거 끊으면 뭐 그런 거 탔지. 범, 범퍼카 같은 거랑. 어, 어두워 어두워. 어, 어, 야, 이거 옮겨 타자. 됐다 됐다. 자, 범퍼카 많이 탔고, 어, 그 막 뱅글뱅글 도는 찻잔 같은 거 있어요. 그런 것도 좀 많이 탔고, 안 무서운 것들 위주로 많이 탔지. 어, 무서운 거는 못 타. 어, 있자. 그러고 보니까 놀이동산 안 가본 지도 진짜 오래됐네. 와, 언제 가봤더라? 이 스무 살 초반에 가보고 안 가봤으니까 진짜 오래됐어요. 한 오 년은 넘은 것 같아. 어, 언제 또 기회 되면 놀이동산도 한번 가봐야겠다. 어, 가서 회전목마 타야지. <laughs> 아, 이 회전목마도 이게 재밌습니다, 여러분. 회전목마 무시하지 마세요. 어? 회전목마 꿀잼인데? 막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뱅글뱅글 돌면 재밌어. 어, 있자. 오. 좀 겁이 많아서. 음. 이렇게. 이야, 이거 햇살도 이쁘네. 와. 야, 이게 다이아몬드 롤러코스터입니다. 실제로 이런 롤코 만들려면 돈 어마어마하게 들겠다. 이게 다이아 블럭이 몇 개야? 쭉 타고 가지고요. 어, 영차, 영차. 오케이.
밑으로 쭉쭉 타고 내려갑니다. 어허, 야! 오호, 오호호호호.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짱 많이 하네. 여기는 좌우로 이렇게 돌면서 점점 올라가죠. 어? 아니, 코너 돌 때 자꾸 일 인칭으로 바뀌네. 이렇게 마지막 하이라이트 구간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긴가? 오, 계속, 오, 여기다, 여기다. 오, 떨어진다. 우와하! 어. 밑으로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줍니다. 이쪽으로 턴! 턴! 어, 영차! 영차! 오케이. 위로 쭉 타고 올라가요. 아, 근데 진짜 무섭다. 근데 옆에 난간이 없잖아. 그냥 뭐 탈선하면 바로 골로 가겠는데 이거? 아니, 이게 안전장치가 없네? 무서운 롤코야. 어허. 그 우리나라에서는 롤코 중에 에버랜드에 있는 티익스프레스가 제일 무서운 거 아닌가요? 우와, 여기 이쁜 redstone torch 구간. 전 뭐 당연히 안 타봤죠? 당연히 안 타봤는데, 어, 그것도 되게 무섭다는데. 에버랜드에 있는 바이킹이, 바이킹인데 막 뱅글뱅글 돌아가는 바이킹이 있대. 그게 뭐였지? 허리케인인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것도 나왔을 때 되게 어, 센세이션 했어. 막 뱅글뱅글 도는 바이킹인데 되게 무섭대요. 어허! 어. 야, 내려갑니다. 어, 다 왔다, 다 왔다. 어, 아, 다 탔다. 아, 무서웠네. 우액, 우액. 어, 여기 보시면 맞아, 맞아. 그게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디테일이 하나 더 있어요. 숨어있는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 제가 안 보고 왔네? 여기, 여기 출입구에 가시면 이게 롤코가 좀 무섭잖아요. 그리고 이제 롤코 타다가 이렇게 구역질하는 친구들도 있을, 있으니까 양동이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어? 오, 오, 오바이트 할 것 같으면 여기다 하라는 것 같아. 아무튼 이런 디테일들도 살아있는 롤코 맵이에요. 자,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이아몬드 롤러코스터라고 하는 어, 고퀄리티 롤코 맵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마인크래프트 세상, 세상 안에서 롤코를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만 뿅!